뭐야 이거?
아, 라이플 데스매치 하나 있다는데, 데스매치?
모드 왜?
총 쏘는 거 좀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.
아, 데스.
아, 나, 나 레이스 하고 싶은데.
한 사람만.
스톡파일 해보실래요?
스톡파일 재밌지.
그래, 그래, 우리 스톡파일 그거 그래도 이벤트잖아.
아, 그거 해보세요.
와우.
이거 깃발 먹는 거래요. 깃발 먹는 거. 터트리자. 팀을. 어, 뭐야?
몇, 몇 팀이야?
삼삼삼이네?
어, 뭐야.
피플. 야, 또 바세이답게 피플.
핑크팀.
근데 stockpile이 뭐예요?
스톡파일. 룰은 간단합니다. 각각의 깃발을 본인 팀의 진영으로 옮기기만 하면 됩니다. 남의 진영의 깃발을 뺏어 본인의 진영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. 최후 남은 시간까지 가장 많은 깃발을 소지한 팀이 우승합니다.
그냥 이거
이거 깃발 뺏기기도 하네. 오, 뭐야?
나옵시다.
네, 어떡해요.
야, 뭐가 자꾸 와!
아,
야! 야, 뭐 미사일! 야! 야, 씨!
어, 잠깐만.
미쳤다.
영 점이에요. 우리 다 같이 먹읍시다.
어! 와! 와! 와, 씨!
나눠 나눠 먹어요. 나눠 먹어요. 나눠 먹어요.
아니. 야, 니네 너무한 거 아니냐?
누가, 누가,
야, 씨.
아니,
에, 우리 보라팀 거 뺏어 먹어야 돼.
죽어라! 죽어라!
오케이, 피했다.
저 바세이님 거, 바세이님 거 먹어야 돼.
아니, 바세이님. 아, 안 돼! 바세이님. 저희 거 왜 뺏으세요?
피했다. 피했다.
아!
어, 어.
쿠쿠루핑.
와, 진짜 라곤 미쳤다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야, 미사일 지랄이 너 몇 개야, 진짜. 야! 야, 씨. 야.
보라팀 거 빨리 뺏어.
우와, 몇 개야? 미사일이 몇 개야?
<laughs> 그 기분 잘 알지. 엄청 잘 알지.
아니.
우리 거, 우리 거,
어, 으지,
잠깐만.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으지러지.
오케이, 이 대 이 대 이 대 이. 오케이, 똑같다. 동점 동점.
아!
초록색이 많다, 얘들아.
대형 두 명 누구야?
초, 초,
아니에요.
저렇게 맞네?
초록색이 많다.
아니에요. 핑크색이 더 많다. 핑크색이 더 많다. 보라색도 많다. 보라색 뺏어라. 보사, 보라색.
보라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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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어, 아니다.
보라색, 보라색, 보라색.
아니다, 아니다. 고 초록색, 초록색 세 개다, 얘들아. 초록색, 초록색.
아, 보라색, 보라색, 보라색.
보라색 보라색 보라색.
보라색을 그냥 먼저, 먼저 해놔야 돼. 먼저. 먼저 해, 처리해놔야 돼.
아, 어, 어.
여러분들 주황색, 주황색.
우리 팀 맹골 좀
당연히 초록색 걸 뺏어야겠지요.
하나 뺐.
오, 오.
이거 진짜 끝이 없어.
우와, 미사일 몇 개야, 이거. 우와, 백.
야, 초록색 다 가져갔어. 한 입만. 한 입만.
보라색 빨리 뺏어야 되겠네.
아닌데, 아닌데, 보라색 한 개도 없는데? 보라, 보라색 한 개도 없는데?
보라색, 보라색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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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. 누가 나한테 미사일 쐈냐. 다 피하죠?
아닌데, 아닌데, 나 아닌데! 나 아닌데! 나 아닌데! 나 아닌데!
아!
나 아닌데! 나 아닌데! 넣고! 넣고! 됐다! 넣었다. 아! 아!
에헤이, 보라색 저거, 저거, 맛있게 보이는데요.
아! 와, 진짜 미사일! 야, 씨!
바세이니!
지금?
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아.
자, 안녕히 가십시오.
아. 나 자꾸 월드한테 죽어. 야,
안 돼. 어, 빨리 먹자, 우리. 안 먹으면은. 우리 팀 꼴등이야.
우와, 미사일 몇 개 이거. 우와.
야, 월드야! 야, 좀, 야, 좀 사람 숨 좀 쉬자! 씨.
<laughs> 오케이, 꼴등만 아니면 돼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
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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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서든 데스?
어! 이겼다!
이겼다. 핑크팀 이긴 거 아니야?
헉, 대박!
이겼다!
어?
아, 우리 팀 잘해.
이겼다.
아싸!
핑크팀 이겼다.
아싸! 마지막에 내가 넣었다.
방금 이게 어, 아니
마, 어, 핑크팀 내가 넣은 거 아니야, 근데?
와, 이걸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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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
마지막에 내가 넣었다.
아쉽다.
아까, 아까 퍼플하고 핑크하고 이 대 이로 돼 있었거든요?
네.
제가 마지막에 넣어서 이겼어요.
이렇게,
이런 이라운드가 또 있어?
뭐야? 이게 일 라운드 끝났어?
예.
잠깐.
뭐야, 이거 왜 이래. 아이씨. 아, 진짜
아.
오!
버그니 방해, 방해 좀, 아.
<laughs> 아, 미안해.
정면 충돌.
미안해. 나, 나, 아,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썼어.
정면 충돌.
아사히님 에너지 더 쓰셔야 합니다. 내일에 저, 이거 텐션 높이는 거 아니야? 아, 뭐야, 화상이.
아. 끝났네.
왜 몇 라운드까지?
Sudden death, sudden death, sudden death, sudden death.
또 서든 데스야?
어, 뭐야? 아, 나 우리 또 졌어!
아, 우리 팀은 계속, 우리 팀은 계속 일 점 모자라서 서든데스에서 나가지.
응?
승자 아니. 아, 그래요?
응.
아, 알겠다. 우리 근데 바세니만 노려야 되는 거 알죠?
한번 더 하는 거야?
아, 뭐야, 아직도 안 끝났어, 요거.
알겠죠?
아, 나 그만하고 싶다.
선생님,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.
그러면은, 핑크색 안녕. 우리 팀 아니면 됐어. <laughs> 우리 팀 아니면
아, 나 아니야.
아, 그거, 어, 그건 좀, 와.
됐어.
에바, 에바 참.
우리 팀 아니면 돼.
배트맨.
와. 클립 따주세요. 인성 논란.
음.
인성 논란. 오, 그것도 좋겠다.
계속 뺏어, 뺏어가지고, 오, 화이트님 장난하신 거를 또 두 눈으로 봤습니다요.
아, 아, 라도원 소리.
자, 자, 바세이님 이리 오세요.
아, 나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.
오, 오. 그렇네요. 삼십 초 남았어요, 여러분. 화이팅. 아이고. 깨는 날라오는데?
끝났다. 매직 매직 오케이.
나이스.
아, 드디어 끝났다.
아우 씨.
또 힘들었어.
와, 칠만 오천 원.
와, 이십일
일십, 백, 천, 만, 십. 오, 이십만 원? 야,
와, 잠깐만. 야, 만 구천 미친.
알피 존나 많다.
만 구천이야? 이 십구만 원이 아니고?
알피, 알피.
아, 야.
와, 씨, 이거 한 판 하는데 탈옥 정생하겠다, 씨.
정말.
진짜로. 탈옥 정생이랑 이거 말이 똑같을 것 같아.
아, 나 손이 너무 아파. <laughs> 이십만 달러 아니야? 이십만 달러 맞잖아. 맞네, 이십만 달러.
이십일만 육천 달러네요.
와.
아, 승리자는 이십만 달러 놔줘요?
아, 진짜 도저히 못하겠다.
심각하네요, 이거.
달미형 만 오천 원 받았다. <laughs>
못해먹겠다.
야, 달미형 용돈벌이 했다. <laughs>
저분.
아, 근데 이거, 이거 한 판 한, 탈옥 한 판 하겠는데?
아.
아, 근데 씨, 진짜 손톱 다 빠질 것 같아.